스트레스는 현대인들이 늘 어김없이 부딪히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이번에는 중국의 유명한 철학자인 장자의 명언들을 통해 현대인이 스트레스를 잘 다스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려 합니다. 장자는 자연을 대하는 태도와 내면의 조화를 강조하는 철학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명언들은 깊은 통찰과 독특한 비유를 담고 있어 현대인들의 스트레스를 더욱 재미있고 자극적인 방식으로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장자의 첫 번째 명언은 하늘에 맡기고 지면에서 풀어라 입니다. 이 명언은 우리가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에 대한 힌트를 제공합니다. 일상에서 부딪히는 다양한 문제와 압박 때문에 우리는 종종 스트레스를 느낍니다. 또한 우리가 과도하게 스트레스를 풀려고 노력할 때 때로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요소들에 의해 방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그것을 하늘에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해 과도한 걱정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장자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수련하면 스스로 편안해진다 라고 말합니다. 스트레스는 종종 우리의 마음과 정서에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이 명언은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다스리기 위해 내면적인 조화와 평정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마음을 가라앉히고 내면의 평화를 찾으며 수련한다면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과 대처력이 향상될 것입니다. 명상, 요가, 숨쉬기 연습 등의 기법을 활용하여 내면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편안함을 찾는다면 스트레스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긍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장자는 다른 사람의 비판은 강을 거슬러 흐르지 않는 물결이다 라고 말합니다. 스트레스는 종종 다른 사람들의 평가와 비판으로 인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언제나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수용하지 않아도 되며 비판이 우리를 괴롭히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믿고 자존감을 키우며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비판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을 믿는다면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그림자에 너무 집중하면 빛을 볼 수 없다. 라는 장자의 명언은 스트레스에 대한 독특한 시각을 제시합니다. 스트레스는 종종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만들고 우리의 시야를 제한합니다. 그러나 이 명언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스트레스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긍정적인 면과 해결책을 찾으려는 태도를 가질 것을 권장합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문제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가능한 해결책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긍정적인 태도와 창의적인 사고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스트레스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행복을 얻기 위해 자신의 발에 물리지 마라. 라는 명언입니다. 스트레스는 종종 우리의 행복과 만족감을 방해합니다. 그러나 장자는 우리에게 행복을 찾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너무 중요시하고 스트레스에 매몰되면 행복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스트레스와는 별개로 자신의 가치와 열정을 발견하고 자신을 사랑하며 삶에서 즐거움을 찾으며 행복을 추구한다면 스트레스를 다스리는 것이 더욱 쉬워집니다. 마지막으로는 큰 나무는 바람을 받아들이듯이 마음을 넓게 펼쳐라. 라는 명언입니다. 스트레스는 종종 우리의 마음을 좁게 만들고 우리의 관점을 제한합니다. 그러나 장자는 우리가 스트레스를 다스리기 위해 마음을 넓게 펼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상황을 다양한 각도에서 바라보고 이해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넓은 시야를 가지고 문제를 접근한다면 스트레스의 영향을 덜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장자의 명언들은 현대인들이 스트레스를 잘 다스리고 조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스트레스는 불가피한 일상의 부분이지만 우리가 스트레스에 대한 인식과 관점을 바꾸고 내면의 안정과 조화를 추구한다면 스트레스를 다스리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